아, 히힝이지? 해강아!
할머니, 할머니들, 할머니.
저 공항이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러네요.
얘는 공항에 태어나서 처음이네요.
그러네요.
Number one, clear.
In accordance with the aviation security law, smoking, violation of electronic
우리 저기 저기 봐봐. 형아 여기 봐봐. 우리 이제 날아간다. 우리 날아가요. 창밖에 놔야지. 도착입니다. 엄마 손 잡아. 가자. 오, 날씨가 너무 덥다, 그치, 해강아? 따라오세요. 어이구. 네. 2층이야. 여기가 우리가 묵는 그 움릉해수욕장 바로 앞. 아, 나 말 안 하는 컨셉이지?
일로 오세요.
혜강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혜강이랑 같이 먹을게요.
안 됐어.
혜강이랑 같이 먹을게요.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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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강이 흥분. 너무 먹고 싶어요.
아, 엄청 좋다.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왜 성질냈어?
아니, 하도 기다려서 이 저 시장 입구에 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하도 기다려서 너는 뭐 거기서
나는 오죽했겠냐고 나는.
먹겠습니다.
좋다고만 이렇게 찍고 있대.
난 좀 흔들면서 찍고 있었어.
엄마한테 갈까?
엄마 손 잡아. 엄마 손 잡아. 엄마 손 잡아, 엄마. 윙 갑시다. 출발. 촉촉한 돌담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몸 그러니까 바로 가입이 되는 거야?
네, 바로 가입돼요.
나는
<laughs>
근데?
혜강아, 좋지? 재밌지? 혜강아, 히힝이지? 오, 잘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페르베르호.
전국 투어 다 해요?
네. 많이는 못 다녔어요. 경기 북부하고.
똑바로 잘 찍어. 이거는 뭐야? 여기는 안 찍어?
많아.
꼬들꼬들하다. 이빨 약한 사람 못 먹겠다.
소라? 어제 먹 하시는구만.
해삼.
양파 하나 주세요. 양파 베이비. 뭘 줘?
아이스크림은 아니겠지, 설마?
뭘 자꾸 달래?
아이스크림 아니겠지? 굴뚝빵? 아까 말 타던 오빠다.
혜강이는 좀 주스 마시느라 정신이 났습니다.
하나 받아, 하나.
전화도 와요.
우와, 생선이다. 혜강이 앉아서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앉아서 먹을 수 있어요? 할머니가 생선 줄까요? 앉아서 다리 내리세요. 옳지. 할머니가
그래도 카시트에 앉아갖고 뭉개고 싸지 않아. 아이.
여기 있네, 과자가. 예. 뜯어. 뜯어졌는데. 여기 뜯어졌는데.
혜강이가 도와줄 거야? 그거 탈 거야, 혜강이? 아빠가 혜강이 해주는 거 같지, 느낌에. 혜강아, 수영복 입을까? 어, 수영복 입고 나갈까? 그러자. 도와줄 거야?
얼마 하는 거예요?
혜강아, 바다 가자. 얼른 와. 엄마랑 바다 가자.
아, 좋다. 저거 또 탈까? 이게 왜 없네? 다시 잡아줘? 안녕, 안녕.
냄새 좋아.
오, 맛있겠어. 네.
쨍 할까 쨍?
야, 이제 출발해야지. 가자. 그거 가지고 갈 거야? 그래. 혜강이 가지고 갈 거야? 그래, 가자.
이건 뭔가 나무 같다, 그치? 나무 같아. 이건 제주도인가 봐. 제주도도 야호하고 하루방 어디 있어? 하루방 여기 있다. 하루방. 그치? 하루방. 아, 꼬꼬다.
찾아가면 되겠네. 그 집을 얼마나 가야 될까? 모르겠지?
예쁘다.
해강이 치실 해놔가지고. 아, 미안. 시원하다. 첨보도 안 걸었어.
저 눈썹 이거 뭐야? 저 눈썹 피세요. 아, 여기 엄마가 이렇게 찍으니까 바다도 나오고 예쁘지? 근데 바다를 찍으려면 엄마가 이렇게 들어야지? 해강이가 이렇게 내리면 여기밖에 못 찍잖아.
뜨거워?
들고만 있어.
손 한번 닦을까? 물티슈로?
수연이 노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오이구. 아이, 너무 졸려요? 아이, 잘까요? 음. 여기서 자고 싶어? 아유, 우리 혜강이 땀 흘려서 꼬질꼬질한데 이제 여기 올라오네?
야, 근데 에어컨을 왜 이렇게 줄여주는 거냐? 어떻게 된 거냐?
아, 그거 하러 가고 싶어? 어, 갈 거야? 가자.
너 안 갈 거야? 야, 둘이서 갔다 와.
가자.
뭘 처리하면 되지.
하나, 둘, 셋. 잘 뜬다.
우와, 혜강아, 재밌지? 야, 재밌다. 내가 물에 뜨고 있어.
그렇게 탔어, 아까 튜브? 그 튜브가 막 그렇게 봤어? 혜강이 수영학원 다녀야겠다. 혜강이 수영 배우러 다녀야겠어, 우리 딸.
냠냠냠. 냠냠. 후후후 할 때 돌아갔는데 여기서는 바람이 돌려주네.
약간의 그 스코틀랜드. 어때요?
이쪽에는 안 찍나요? 텐트 안에 우드스톡과.
아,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오래 찍은 것 같아서요. 기다리시는 분들 때문에.
뒤에 물고기들이 다 가려졌었습니까, 지금?
아, 귀여운 거 너무 아쉽네요. 갑시다. 아, 귀여워. 어?
멍멍이지, 멍멍이.
엄마, 엄마.
멍멍이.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거울 보세요.
우리 다 여기 나오지.
내 머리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멍멍. 멍멍 있지, 멍멍.
이것도. 해가 통통통통 통통통통 통통통 옳지.
혜강아, 안녕. 뿌이. 갑자기요? 왜 저래? <laughs>
이게 머리가 아니고 바위치야.
왜 저러세요?
가자, 아빠랑 가자.
해강 여기 앉아.
마시말로 좀 구워주세요. 그럼 나 짝대기.
아빠도 먹어봐야지. 응? 아빠도 먹는다. 응? 아빠 먹어도 돼?
해강이 먹어요.
해강이, 렌즈에서 읽어보자. 엄청 재밌을걸? 해강이 꽉 잡아.
부릉부릉부릉 버스 탔지?
꽉 잡아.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아빠 꽉 잡아. <laughs> 계속하네. 할머니! 할머니지? 할머니!
아.
몰라.
여기인 것 같은데? 이 길이네.
너무 예쁘다. 수국은 다 지금 졌대. 그냥.
가자. 해강이 이리 와.
광고 찍어줄게. 해강이 좀 기다려.
빨가. 거기 할머니한테 안녕. 빠빠이.